예레미야 5장 24절 하반절입니다. שבועות חוקות קציר ישמר לנו입니다. 여기 아트나 실록 파숙이 있고요. 자켓 카톤은 보이지 않습니다. Parsing할 단어는 ישמרו, 여기 ישמרו 요거 하나가 보이고요. 앞에 있는 것부터 천천히 해볼게요. שבועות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게 שבע라는 말에다가 אות가 붙어서 복수 형태가 됐습니다. 이게 주간이라는 뜻, week입니다. חוקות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게 חוקה라는 말에 אות가 붙어서 요거를 그 수를 맞춰주고 있습니다. 이게 정해진이라는 뜻을 가진 정해짐이겠네요. 이게 명사이니까요. 그래서 정해진 주간이라는 뜻이고요. קציר는 harvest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추수하는, 추수할 이런 식의 뜻이죠. 그러니 추수할 정해진 주간이라는 뜻이 שבועות חוקות קציר입니다. ישמר는 요 단어의 뜻은 parsing해 보면 קל imperfect이고요. 3인칭 남성 단수의 어근은 שין מם רש입니다. 그래서 שמר 동사인데요. 이게 keep이나 guard 이런 식으로 지키다, guard, guard 이게 맞네. 스펠링을 모르겠네요. 지키다 라는 뜻입니다. 하고 מקף로 연결돼서 무엇을 지키는지가 전치사 레에다가 누가 붙은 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레는 to나 for이라는 뜻이고요. 누는 us라는 us 1인칭 공성 복수 그런 소유접미사입니다. 아, 인칭 접미사입니다. 그래서 for us라는 뜻이고요. 우리를 위해서 지키다라는 뜻이 이 ישמר לנו라는 뜻이지요. 그래서 요거 정리해 보면은 우리를 위해서 정해진 추수할 기간을 지켜주시는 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면 문맥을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면요. 우리를 위해서 정해진 추수할 기간을 지키고 때에 따라 늦은 비와 이른 비를 주시는 우리 하나님 야훼를 두려워하지, 이제부터 두려워하자라고 마음에 말하지 않는다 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다 좋은 말들인데 좋은 말들을 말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그런 사람들을 또 그런 고발하는 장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고 마무리해 볼게요. שבועות חוקות קציר ישמר לנו입니다.